안녕하세요. 주머니언니의 부동산 교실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뉴스를 볼 때마다 헷갈리는 단어, 바로 LTV 이야기입니다. 집을 살 때 대출을 최대 얼마까지 받을 수 있나? 이게 제일 먼저 떠오르죠. 그 기준이 바로 LTV인데요. 2025년 10월 15일 부동산 대책 이후 규제 지역은 몇 퍼센트까지 가능하고 집값 구간별 한도는 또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시세 40%냐, 감정가 40%냐, 오늘 영상에서 완전 정리해드립니다. 이 영상 하나면 내 대출 최대치를 스스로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도 이런 정책 변화나 실전 계산 영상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LTV의 핵심 뜻, 담보가치 대비 대출 비율. 먼저 LTV의 기본 개념부터 잡고 갈게요. LTV는 Loan to Value, 우리말로는 주택담보 인정 비율이라고 합니다. 정의는 간단해요. 담보가치, 즉 은행이 평가한 감정가치 대비 얼마나 빌릴 수 있는지를 비율로 나타낸 겁니다. 공식으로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LTV는 대출금액 나누기 담보가치 곱하기 100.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 담보가치가 시세가 아니라 감정가라는 점입니다. 즉, 은행이 정한 평가 금액이 기준이에요. 시세 40%, 감정가 40%. 헷갈리는 부분 정리. 여기서 많이들 헷갈리시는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규제지역 LTV가 40%라는데 그게 시세의 40%야, 감정가의 40%야? 정답은 감정가 기준 40%입니다. 감정가는 보통 시세의 90에서 95% 정도로 산정되기 때문에 체감상으로는 시세의 약 35에서 38% 수준으로 느껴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볼게요. 시세 10억 원짜리 아파트의 감정가가 9억 원이라면 LTV 40% 기준 대출 한도는 9억 곱하기 0.4는 3.6억 원입니다. 2025년 10월 15일 대책 이후 바뀐 숫자들. 이번 10월 15일 정부 대책 이후 수도권과 규제 지역의 LTV 규정이 크게 바뀌었습니다. 핵심 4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규제지역 LTV 상한, 기존 70%에서 40%로 강화. 두 번째, 주택 가격별 주담대 총액 한도. 시가 15억 이하, 6억 원 유지. 시가 15억 초과 25억 이하, 4억 원. 시가 25억 초과, 2억 원. 세 번째, 생애 최초 구입자 LTV 최대 70% 유지. 네 번째, 시행 시점 10월 16일부터 적용.
단, 15일까지 계약 및 계약금 납부 완료 시 기존 기준 적용. 이 네 가지만 외워두셔도 기사에서 LTV 강화, 총액 한도 변경이 나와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실전 계산, 내 LTV는 얼마까지? 이제 실제 계산 예시로 알아볼게요. LTV 계산은 단순히 새로 빌릴 금액만 보는 게 아니라 이미 잡혀있는 선순위채권이나 임차 보증금의 일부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기본 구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새 대출, 선순위채권 임차 보증금 일부의 합은 감정가 곱하기 허용 LTV 이하. 예시를 들어볼게요. 사례 1. 규제지역 무주택자, 시세 12억, 감정가 11억, LTV 40%라면 11억 곱하기 0.4는 4.4억 이게 기본 한도입니다. 시가 15억 이하 구간이므로 총액 상한 6억 원 중 더 낮은 4.4억이 최종 대출 한도예요. 사례 2. 생애 최초 구입자라면 LTV 70% 적용. 11억 곱하기 0.7은 7.7억. 하지만 역시 15억 이하 구간 총액 6억 원 상한이 있어서 실제 대출은 6억 원까지만 가능합니다. 사례 3. 선순위채권이 이미 1억 있다면 새 대출의 기존 대출 1억의 합은 11억 곱하기 0.4는 4.4억 이하. 즉, 새 대출은 최대 3.4억 원까지 가능하다는 계산이 됩니다. 정책 디테일 놓치기 쉬운 포인트. 이제 디테일 몇 가지 짚고 넘어갈게요. 1. 시행일경과 규정. 10월 16일부터 적용되지만 15일까지 계약 및 계약금 납부를 완료했다면 기존 기준이 적용됩니다. 2. 1주택자 전세대출의 DSR 편입. 원금이 아니라 이자 상환분만 DSR에 반영됩니다. 3. 스트레스 DSR 하한 3% 적용. 금리 하락기에 한도 과확대를 막기 위해 가상의 금리를 3%로 가정해 대출 한도를 더 보수적으로 계산합니다. 4. 비주택 LTV. 상가나 오피스텔도 이번 대책에 따라 LTV가 70%에서 40%로 동일하게 강화됐습니다. LTV 체크리스트, 내 상황 적용. 이제 화면 보시면서 스스로 체크해보세요. 내 지역이 규제지역인지, 규제지역이면 40%, 생애 최초 구입자인지, 우대 LTV 70%, 단 총액 상한은 6억 4억 2억. 주택시가 구간은 15억 이하, 15에서 25억 이하, 25억 초과. 감정가가 시세보다 얼마나 낮게 나올지, 선순위채권, 임차 보증금이 있는지, 전세신용대출 보유로 한도가 줄지 않는지, 이 체크리스트만 정리해두면 대출 상담 받을 때도 훨씬 수월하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주 하는 오해 Q&A. 마지막으로 자주 나오는 질문 3가지. LTV 40%면 시세의 40%인가요? 아니요. 감정가의 40%입니다. 실제 체감은 시세의 35에서 38%쯤이에요. 생애 최초도 다 40%인가요? 아닙니다. 생애 최초 구입자는 여전히 70% 우대, 다만 6억 4억 2억 총액 상한선 안에서 조정됩니다. 계약을 이미 했는데요. 10월 15일까지 계약 및 계약금 납부 완료했다면 경과 규정으로 기존 기준이 적용됩니다. 오늘 내용 한 줄로 정리할게요. LTV는 감정가 대비 비율, 규제 지역은 40%, 가격 구간별 총액 한도는 6억 4억 2억, 생애 최초는 70%, 그리고 DSR까지 강화. 이 네 가지가 2025년 핵심 변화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주머니언니의 부동산 교실에 힘을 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복잡한 부동산 정책과 대출 정보를 쉽고 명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